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걸스 제시카와 아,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제니 집에서 촬영을 하네요.
제니예요. 왜 우리 집에 이런 걸 다 싸그리 가지고 오셨어요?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제가 요즘 핑크빛 어, 영
너 연애 얘기만 하면 이렇게 더듬고 말을 못하더라? 당당하게 얘기해.
당당하게 알았어.
어.
저는 남자친구에게 잘 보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남자친구가 집에 올 날을
네? 아, 이거 봐. 언니가 언제 이렇게 말을 느리게 했냐고.
아, 남자친구가 집에 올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서로 왔다 갔다 왕래가 없었나 봐요.
네. 아, 할머니 여행 언제 가시냐고. 할머니가 여행을 가셔야 내가 우리 집에 지금 남자친구를 초대하는데 보내드려야 돼.
그러면 할머니 크루즈 여행이라도 보내드려.
한 십 박 십일 일 정도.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유픽과 함께하는 여러 가지 이국적인 재료들로 아주 맛있는 남자친구를 위한 요리를 만들어 볼게요.
아우, 근데 기대가 된다, 나 지금. 어.
시작해볼까요? Let's go!
Let's go!
자, 여러분, 첫 번째 요리는요.
응.
일단 우리가 싱가포르 여행 갔을 때 반드시 먹어야 할 음식이 있는데 그게 역시 뭔지 아세요?
나 알아, 알아. 나 싱가포르 갔다 와봤어. 칠리 crab이지.
맞아요.
응.
싱가포르의 도심지 가면은 강변을 따라서 정말 chili crab 가게가 타닥타닥타닥타닥 붙어 있거든요.
음. 맞아.
그래서 여기 여행 간 사람 중에 chili crab을 안 먹어본 사람도 없고, 나는 그 기억이 아직도 진짜 너무 오랫동안 남아있어.
맞아.
나, 나 인스타에도 그 사진 올렸잖아.
맛있지.
거기서 주는 앞치마 입고 막 chili crab 뜯어먹는 거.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바로 오늘 이 용촨 chili crab용 페이스트, 요게 마법의 소스.
아, 정말?
이거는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어. 요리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는 그런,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아 근데 crab 어디 있어요, 그러면?
저기 혹시 또 우리 영상을 보고 따라 만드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조금 더 가성비 좋게 오늘은 새우로 만들어 볼게요.
음. 아,
자, 먼저 기름을 좀 뿌릴 건데요. 아, 전 진짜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칸테의 아보카도 오일 스프레이예요.
음.
집에 할머니가 모든 오일 다 아보카도 오일로 바꿨어. 그래서 이게 좋다는 얘기를 들으셔가지고 이제 식용유 쓰지 말자, 다 아보카도로 쓰자.
진짜로? 왜? 근데 식용유보다는 훨씬 아보카도 오일이 낫지.
어, 대신 가격도 조금 있긴 해.
응. 그치. 어.
그리고 이제 스프레이형이다 보니까는 얘가 아무래도 산소랑 닿지 않잖아요.
응.
근데 기름은 산소를 닿으면 산화가 되거든.
산화돼. 맞아, 맞아.
그래서 끝에까지 가면 정말 이게 신선한가 싶은데 스프레이형은 신선하게 끝까지 쓸 수 있어서 나는 정말, 그리고 에어프라이기 이거 할 때 그 요리에다가 이걸 싹 뿌려가지고 한번 하면은 더 이게 약간 바삭하게 올라오는 거지, 음식이.
어. 맞아. 음. 응. 놓고 가.
<laughs> 아, 얘는 진짜 별걸 다 욕심내.
<laughs> 이거 놓고 가.
아보카도 오일을 좀 뿌리고요.
어? 어?
넣어서 한 이십 초 정도만 볶아주면 돼요.
이십 초만?
자, 그 다음에 바로 요 chili crab용 페이스트.
어.
요 안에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어.
이렇게. 자, 이때도 소스를 오래 하시는 게 아니고요.
어.
얘를 한 삼십 초 정도 요 마늘하고 기름하고 잘 섞이고 약간 따뜻한 느낌.
응.
자, 그런 다음에 준비된 새우를 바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새우가 조금 많은 것 같아가지고 요 정도만 넣을게요.
네. 네네.
어, 새우 더 넣어도 되겠다.
응. 솔직히 소스가 되게 적다라고 했는데 볶다 보니까 괜찮구나.
오, 어, 괜찮네 진짜.
응.
케찹 있잖아요.
케찹.
너무 단맛은 또 저희가 싫어해서 저희는 그냥 두 번 정도 두르는 정도.
어. 어.
이제부터 중불에서 약간 한 뭉근하게 한 여러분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졸여준다라는 느낌인 거죠? 아.
자, 여기서 진짜 그 싱가포르 chili crab의 맛을 내게 하는 것은 이 소스도 있지만 또 여기다 계란 하나를 싹 푸는 거야.
음. 알아, 알아. 그, 그 계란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올려 있잖아.
몽글몽글. 그것도 비, 밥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잖아.
괜찮지? 너무 괜찮지?
너무 맛있잖아. 갑니다, 여러분.
그렇지, 그거였어, 그거였어.
제가 저을게요. 잘 못하시는 거.
아니, 여태 나 다시 켜놓고 이렇게 마지막은 자기가 한다니까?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맞아, 맞아. 언니 그거였어.
우리가 그거 보던 그 느낌이지?
어, 어.
자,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시식을 해볼게요.
응. 나는 제대로 먹기 위해서 머리를 묶겠어. 어.
어, 계란 소스 살짝 하고 새우하고.
뜨겁지?
어,
으, 뜨거, 뜨거.
너무나 맛있지? 미쳤다. 미쳤다 진짜 이거. 그리고 이게 계란이 풀어져서 그런지 진짜 집에서 요리한 것 같지 않냐?
그니까.
<laughs>
음, 너무 괜찮다 이거 언니.
음.
마늘도 적정히 잘 넣은 것 같아.
그래.
어.
그리고 케찹을 더 넣으면 더 새콤한 맛이 나는데 나는 그거보다 좀 더 진한 그 맛 자체를 더 하고 싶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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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지금이 좋아.
음.
음.
자, 내가 봤는데 음.
맛있어. 음, 역시 배운 여자야.
이게 원래 현지에 가면은 계란볶음밥을 추가로 시킬 수 있어.
음.
근데 우리는 지금 그거는 만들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요렇게 비벼가지고.
음.
야, 짱 맛있겠지?
언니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너무 맛있겠지? 이렇게 해가지고 남자친구 왔을 때는 요거 딱 옆에 해놓고 밥 요렇게 딱 해놓으면은 음, 레스토랑 느낌 아니겠니?
음, 음. 그치. 우아하게 이렇게 덜어서 각자 먹는 것처럼. 레스토랑으로 왜 가? <laughs> 이것만 있으면 되는데.
<laughs> 아유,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가 빨리 여행 가셔야 되는데. <laughs> 할머니 미안해.
<laughs> 나라도.
자, 어때? 아유, 뭐 말해 뭐해.
진짜 맛있어.
진짜?
응. 야, 이거 미쳤는데?
와, 야.
너무 괜찮지?
밥하고 가는 건 더 맛있다.
이거, 이거 해서 캠핑 가야 돼, 언니.
맞아, 진짜로.
어, 집이 안 비니까 <laughs> 이걸로 해서 그냥 캠핑을 가.
진짜 너 근데 진짜 아이디어 좋아. 나 이거 캠핑족한테 너무 추천해요.
어.
음. 다음 요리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니, 내가 칠리 크랩을 먹어보니까 기대할 만합니다.
아, 이번에는 면이에요.
음. 어.
자, 그런데 중국 당면에 엄청난 열풍이 불으면서 여러 가지 중국식의 면들이 한국에 들어왔잖아.
나 알아, 나 알아, 나 알아.
그런데 이번에는 또 이제 중국의 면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 소스가 같이 들어있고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삐양삐양면 이렇게. <laughs> 아, 이 제품은 중국 게 아니라 대만 거라고 합니다.
빵비양면. 음. 어, 어.
저는 사실 한국에서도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훠궈집 뷔페 갔더니 이런 특이한 면이 있더라고.
그래. 그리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직구해가지고 되게 많이 드시거든.
맞아, 이게 굉장히 인기 있는 면인데 요 빙빙미엔은 요게 제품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저는 가장 인기 있는 파기름 닭고기 맛을 샀어요.
어, 어. 응.
그래서 여기 소스가 있는데 그냥 이 면을 삶고 그냥 소스 뿌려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냥 볶음라면 해 먹듯이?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제 남친을 위한 요리이기 때문에 어떤 cuisine을 만들어야 돼.
보니까 이것도 되게 간단하겠네.
<laughs> 자, 일단은 면을 좀 삶아 볼게요.
음. 어?
넣고 여기 소스가 있는데 요거를 잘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죠.
요 소스가 비법입니다.
중요한 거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보여주면은 남자친구가 다 보고 어 이거 그때 그 방방면 이걸로 만든 거 아니야?
어. 응. 응.
이러면 어떡해?
나 좀 이따 그냥 대답할게. 자, 지금 팔팔 끓고 있는데 이게 끓다 보니까 아까보다 면이 더 넓적해졌어요.
어. 어.
이런 느낌이야.
그렇네.
이런 느낌.
오.
이 면이 얼마나 긴지 볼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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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꽤 길다.
좋아, 좋아. 어. 우와, 언니.
와, 대박.
이거 봐.
이게 아까보다 더 넓적해진 것 같아요. 어떻게 된 게. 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응? 끝이 아니지. 어.
짜자잔! 스프레이를 뿌려주시고.
쓰셔야죠.
자, 그 다음에 저는 볶을 필요 없어.
어?
오, 청경채. 얘네들은 숨이 금방 죽어요, 여러분.
그치.
그 다음에 저희는 지금 같이 온 소스를 슈 부어줄게요.
거의 우리가 한 건 면 삶은 거밖에 없는데? <laughs> 얘가 다 하는 거잖아, 사실 이 소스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얼마나 좋냐고. 이렇게 쑥 해서 제가 조금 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전체 소스에 지금 삼분의 이 정도만 넣은 것 같아요.
어.
이게 유픽에 가니까는 나는 이렇게 레시피를 했다, 나는 이렇게 했다 하시는 후기가 되게 많더라고.
응. 응, 응, 응.
그래서 약간 그걸 읽으면서 나도 아, 나만의 재료를 이렇게 찾아낸 거야.
거의 떨어뜨리는 게 반인 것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만 하면 거의 완성입니다. 근데 저만의 레시피가 좀 있잖아요. 보니까 고추기름을 살짝 한 바퀴 두르면 이게 약간의 매콤한 맛이 있어서 맛있어.
맛있대? 하긴 이렇게 먹으면 살짝 느끼할 수 있거든.
그럼 그럼 야야야 내가 씨 아는 <laughs>
그거 공부 많이 해왔네. <laughs> 이거 남자친구 먹이려고.
와, 제가 여러분 시작엔 호언장담했지만 정말 이렇게까지 잘 나올 줄 몰랐어요.
응.
내가 그래도 만들었으니까 어떤지 네가 맛 좀 봐줘.
어. 이게 면이 끊기지도 않고.
우와! 이거 고기랑 같이 먹어. 그래야 맛이 더 나니까.
맞아. 숙주도 좀 살짝
숙주도 좀 넣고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있게. 긴장된다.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괜찮아.
아, 정말로.
일단 먹어봐. 약간 근데 난 식감에서 좀 놀랐어. 난 되게 쫄깃쫄깃할 줄 알았거든?
어.
근데 그냥 부드러운 식감이라서 그렇게 크게 부담 없어.
음.
괜찮지?
너무 맛있는데?
괜찮, 진짜 깜짝 놀랐어.
너무 맛있는데?
음.
어머, 야, 뭐야?
거기다가 우삼겹하고 이 숙주 넣은 건 진짜 하, 정말 이게 다 했어.
그치. 근데 내 생각에 고추기름도 한 것 같아.
음. 음.
약간 매운맛이 나는 건 아니잖아.
음.
음, 화한 느낌만 있고.
와.
음! 야, 근데 내가 지금 좀 생각해봤는데 혹시 고추기름을 조금 더 뿌려서 매운맛을 낼 수 있나?
음? 오.
내가 이렇게 매운 음식에 과감한 애가 아닌데.
음. 어때?
음.
자, 저희가 두 가지의 요리가 솔직히 의외로 너무 맛있다 보니까는 제가 유픽에 대한 신뢰도가 지금 이만큼 올라갔거든요.
난 아직도 방방면에 그 맛을 잊지를 못하겠어.
<laughs> 얘는 우리 잠깐 지금 치우는 동안에 계속 얘기해.
너무, 너무 괜찮아서 나는 깜짝 놀랐어.
언니 방방면이 너무 맛있는데? <laughs> 근데 내가 아까 사실은 촬영 전에 너무 배고파서 이걸 먹었는데 이거 진짜 짱 맛있어.
정말. 뭐야 이거? 아니 뜯은 자국이 있네 진짜.
코코넛, 어, 코코넛 롤이래. 근데 우리는 코코넛 맛을 되게 좋아해요.
롤? 어, 좋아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음, 이거 뭐야?
우리가 이게 짱 좋아하는 맛이야. 코코넛 밀크에다가 그 태국의 전통 쌀 그 자스민 라이스 있잖아. 그걸로 만든 거야.
나 지금 이거 딱 한 입 깨무는 순간 푸켓 간 줄 알았어. <laughs>
식사를 했으면 식후에 약간 와인 한 잔과 함께 이런 안주거리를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배운 여자세.
<laughs> 제가 준비한 것은 유픽에 아, 정말 어디서 좀 보지 못한 너무도 시도해보고 싶은 음식들이 있어서 얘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토마토 소스 아니에요?
근데 얘는 불가리아에서 왔어요.
어, 어.
근데 불가리아 사람들이 그들의 집밥에서 빠지지 않는 소스래. 그래서 얘는 일반적인 토마토 소스처럼 생겼지만 얘가 피망, 가지, 이 토마토를 구워가지고 만든 거래.
음, 어.
약간 더 가지의 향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바베큐 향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 소스를, 그 다음에는 요거. 이게 스페인에서 왔는데 스페인에는 알리올리 소스라는 게 되게 유명해요. 그래가지고 그게 약간 마늘 향이 나는 하얀색 소스인데 얘는 흑마늘을 이용했대요.
약간 그게 마늘 마요네즈.
이렇게 해야 되겠다. <laughs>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요거 물건 같아요. 요거 뭔 줄 알아?
뭔데 이게?
어, 트러플? 트러플 스프레이야. 그래서 이렇게 트러플.
그건 뭐야?
장난 없이 짱 괜찮지 않냐?
대박.
자, 요거는 바질 스프레이야. 그러니까 조금 더 향긋한 빵을 느끼고 싶다. 그럼 요 바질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리는 거지. 자, 그 다음에는요, 얘가 올리브를 이렇게 잘잘잘잘하게 해가지고 소스처럼 해서 빵에다가 올려 먹는 거야. 약간 스페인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하거든.
음?
그래서 요렇게 또 위에다가 요렇게 끝.
아, 지금 딱 보면은 예쁜 밖에 생겼네 우리 제시카.
근데 일단 중요한 건 맛을 봐야겠죠.
그치 그치. 너무 궁금한데?
자, 요 소스를 아.
또 잘 기억하고 있다가 나는 다 바로 그대로 그냥 다 시킬 거야.
아, 너 먹어봐. 그래. 난 네 평가가 얘는 진짜 객관적인 애라서.
음.
어때? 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구운 야채들이랑 토마토랑 한 번에 다 같이 먹는 느낌?
오. 어. 어. 음, 음, 맛있다 이거.
입안에서 온갖 야채의 향이나 이런 건 다 나지?
그러면서도 약간 그 훈제한 듯한 스모크 향이 약간 나네.
음.
왜 이거 맛있다. 나는 이 소스를 가지고 감자나 이런 야채 볶음 같은 거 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두 번째는 바로 이 아이인데요.
음. 음. 어, 나온다, 나온다.
아, 오케이. 아, 내가 다 맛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거짓말을 할 것 같은데.
왜, 왜, 왜? 오, 이렇게 깔끔하게 짜진다.
이거는 마늘맛 마요네즈 플러스 약간 시큼한 맛이 있어.
음.
그지? 근데 그 시큼함 때문에 이게 느끼하지가 않아요.
약간 왜 balsamic vinegar 있죠?
음. 음, 맞아.
그 balsamic vinegar에 시큼함이 들어있으면서 마요네즈라서 느끼하지 않아요.
음. 내가 지금 계속 그 얘기했잖아.
근데 너는 시큼하다고만 했지 balsamic vinegar라는 단어를 쓰지. 자, 이거는 트러플 스프레이.
나 이게 제일 기대돼, 진짜.
아, 이거, 아, 기대돼, 기대돼.
어.
근데 사실 이건 빵보다 요리에 뿌려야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맞아.
무슨 소리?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향이 일단.
아, 이거 빨리, 빨리 넣어야 돼.
어떡해, 어떡해, 이거?
<laughs> 트러플 향이 짱 강하게 나.
트러플이 이렇게 강하게 맛이 나려면 엄청 비싸거든.
맞아.
어.
자, 이건 바질 스프레이예요.
어, 어. 내가 봤더니 이 스프레이 자체가 강하네.
아, 향이. 바질 향이 입 안에 다 머금고 있을 정도로 상큼해졌어.
이거는 굉장히 또 입안이 상큼해졌지? 응. 아니, 와인은 왜 꺼낸 거야? 그렇게 물 마실 거면?
<laughs> 나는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한테 이제 요리를 대접하는 분위기를 내고 싶었는데 사실 우리가 이 신기한 음식들을 먹어보느라 너무 정신이 없었어. 근데 나 너무 좀 즐거웠어.
오.
왜냐면은 여러분이 맛을 다 볼 수 없었지만 우리는 지금 약간 전 세계를 한 바퀴 돌고 온 듯한 느낌이 들거든. 싱가포르부터 시작해서 지금 중국, 대만, 스페인, 불가리아 막 다 돌고 왔어.
여러분, 방방면하고요, 이 트러플 스프레이랑요, 요거랑 이거는 사셔야 됩니다, 진짜로.
<laughs> 나는 솔직히 말해서 요게 정말 가장 빠르게 요리를 할 수 있고 맛을 실패하지 않는 요리가 될 것 같아서 나는 정말 남자친구한테 요거 해주고 싶고, 그 다음에 나는 요거 우리 할머니가 정말 모든 오일을 아보카도로 바꾸셨을 만큼 지금 아보카도에 빠지셨거든.
아, 그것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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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스프레이 오일 난 요거 꼭 할머니 사다 드리고 싶고.
음. 그럼 그 스프레이 가져가시고 제가 이 트러플 가져가고 이러면 어떻습니까?
<laughs> 가격이 잠깐만요.
<laughs>
<laughs> 오히려 저희가 유픽한테 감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네, 이렇게 새로운 경험한 느낌이에요.
이런 소중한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니나 저나 뭐 마켓컬리, 쿠팡 같은 데 가서 맛있는 거 찾아야 되면 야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꼭 먹어봐 막 이랬는데 저희 오늘 밤 약간 유픽으로 밤새 뒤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음. 그치. 음, 음, 음.
자, 그럼 디바걸스 다음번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오늘 촬영 정말 <laughs> 안 치워져도 돼?
이대로 놓고 그냥 몸만 가세요.
너무 만족스러운 거야?
짐도 두고 가세요, 여기 있는 짐도.